이천십육 아주대학교 산학협력 페스티벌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아주대학교는 교육과 연구 그리고 사회 진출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산학협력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그동안의 성과와 활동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페스티벌에는 아주대학교 가족 협력 회사들이 모두 참여하고 있어서 더욱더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어떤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실까요? 아주대학교 산학협력 페스티벌 잡페어에 참여하고 계신 주식회사 인터콘 시스템스의 김학대 차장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주식회사 인터콘 어, 시스템스 어떤 회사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저희는 이천일 년도에 설립을 해가지고 올해 이제 이천십육 년 된 회사고요.
네.
그때부터 이제 계속 그 철도 차량 제어 시스템 분야에서 연구 개발을 해서, 어, 이천오 년도부터 이천십 년도까지 코레일과 이제 공동 개발한, 이 뒤에 보시면 이제 오비씨에스라는 케이티엑스 산천에 최초로 도입한 그런 회사입니다.
음. 오, 그러시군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뭐랄까 제어 시스템 분야에서 어떤 전문적인 기술을 보유한 그런 우량 기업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어, 이번에 잡페어에 참여하시게 된 어떤 계기가 있으시다면요?
네. 저희는 이제 그 최근에 한 이 년 동안 어, 연구개발 인력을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증원을 했는데, 어, 계속 증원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제 계속 증원할 예정이고요. 이제 또 내년에는 어, 매출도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가 될 예정이라서 고용안전센터에서 예, 그 저희 회사를 먼저 조사를 해보고, 어, 여기 잡페어라는 그 좋은, 어, 채용 박람회가 있다.
네. 네. 네.
그래서 추천을 받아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아, 인터콘 시스템스가 굉장히 유망한 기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기술들을 가지고 있으시잖아요.
네.
어떤 것들이 있으시죠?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국내 최초로, 어, 오비씨에스라는 그 케이티엑스에 들어가는 그 제어 시스템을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대차 헌팅 센서라는 그 열차 간 충, 어, 그 충격을 감지를 해서 속도를 제어해주는 그런 것도 이제 그 저희 회사에서 최초로 개발을 해서 케이티엑스에, 어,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 말씀을 듣다 보니까요. 아무리 좋은 차도요, 이 브레이크가 <laughs> 잘 제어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아주 기술력이 상당한 회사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요, 뭔가 회사의 비전과 계획이 크실 것 같은데 포부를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요즘에 그 철도 승강문 쪽에서 이제 사고가 많이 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것도 저희가 이제 그 인정을 받아서 경력, 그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내년부터 이제 그 또 납품한 예정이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승강문 제어까지.
네.
예, 아, 정말 한 분야에서 한 우물을 파오신 정말 우량 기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회사 인터콘 시스템즈의 김학대 차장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